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자극적인 제목을 달았는데 비트코인 주봉 시황과 숏 포지션 매집에 대한 개념을 어느 정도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벌어진 FTX 이슈와 함께 모든 코인들이 지옥을 가고 있습니다. FTX 거래소가 공격당하고 이런 일련의 사건들은 그냥 일어난 게 아닙니다. 이런 큰 시세는 절대 개인이 만들 수 없기 때문에 또 이런 큰 시세는 절대 의미 없게 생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비트코인 주봉 차트를 볼까요? 이런 큰 시세를 만든 어떤 세력은 정말 확실한 이유를 가지고 행동합니다. 현재 비트코인 주봉에서 상승, divergence가 뜬 상태인데 Q시그널로 주봉 돈복사는 유명합니다. 비트코인 시황을 보기 전에 삼성전자가 이번에 떴었죠. 5년 만에 주봉 상승 divergence라서 바로 매수를 했는데 어느새 3천만원 정도 먹고 있네요. 일봉으로 ABC 파동이 나오거나 65,000원 정도를 돌파하면 매도하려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주봉 상승 다이버가 비트코인 선물 역사상 3번밖에 뜨지 않은 주봉 다이버전스 자리가 이번에 떴습니다. 아마 이번 주 다음 주까지를 무난히 넘기면 또 상승장이 오지 않을까 예측해보고 있어요. 이전 상승 다이버에선 본격적인 상승이 오기 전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락 divergence에서는 캔들 4개 4주나 걸렸어요. 이번 상승 divergence에서도 앞쪽과 같은 오래 걸리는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큽니다. 이 의견에 대해서는 정보방에 계속 추적하면서 제 관점을 업로드하겠습니다. 주식시장이던 코인 시장이던 누군가 잃어야 누군가 벌 수 있습니다. 모든 거래는 1대1 쌍으로 이루어지며 잃는 사람이 없이 버는 사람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작년에 비트코인이 8천만 원이 싸다, 무조건 1억 간다, 거기에 뜬 게 이 주봉 하락 divergence죠. 지금은 반대입니다. FTX 거래소를 필두로 연쇄 도산이 일어날 수 있는 리스크 속에서 공포의 끝에서 나오는 주봉 상승 divergence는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기회로 보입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을 매수한다고 해서 수익을 보기엔 어렵습니다. 10원짜리 코인이 1000원이 된다고 하면 원금의 100배를 벌지만 비트코인이 오르고 올라서 5천만 원이 된다고 하면 원금의 2배밖에 벌지 못합니다. 또한 숏과 롱의 매집 성질은 다르기 때문에 오르는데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이는 제가 늘 말하는 롱보다 숏 매집을 보는 게 더 돈 벌기 수월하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원리를 깨달은 단계에서 선물을 안 하는 건 돈을 벌 수 있는 쉬운 길을 두고 어려운 길, 즉 현물과 불장에만 집착한 행동을 고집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고집의 말로는 대부분 한강입니다. 한 번 더 강조드리는 내용이지만 가장 중요한 거래량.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차트는 방향을 바꾸지 못합니다. 물론 피날레라는 예외가 있긴 하지만 이거를 제외하면 차트는 거래량이 감소해야지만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앞으로 1주에서 3주 정도 주봉의 마무리를 봐야 정확한 윤곽을 잡을 수 있겠지만 지금 주어진 시나리오에서 거래량을 유심히 보고 있으면 남들보다 두 발 빠르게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황은 계속해서 올려드리겠지만 추가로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문의로 남겨주시면 어느 정도 윤곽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지금 단계에서는 일단 당장 발생한 주봉 상승 다이버전스에서 어떤 코인을 매집할지, 얼마나 갖고 있을지, 리스크는 얼마가 될지를 집중해서 보고 있는다면 지금의 이 위기를 좋은 기회로 넘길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